수영이 우리에게 유익한 장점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부상의 위험이 현저히 적은 운동입니다. 물의 부력으로 몸무게의 90%까지 부담을 줄여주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아 과체중이시거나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부담 없이 운동 효과를 올려주고 근력이 좋아집니다. 두 번째, 성장기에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 성장을 도와줍니다. 수영은 전신운동으로서 자라나는 성장기에 성장판을 자극시켜 균형 있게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셋째, 몸 전체를 사용하는 전신운동으로 몸의 밸런스를 좋게 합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의 모든 부위를 활용하여 할 수 있는 전신운동입니다. 넷째, 심폐기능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수영을 꾸준히 하면 폐기능 향상, 당뇨, 혈압, 심장, 체내 혈액순환 등을 건강하게 하고 특히 심폐기능 개선으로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켜 심장병 위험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적 안정감을 줍니다. 또한 물속에서의 움직임은 긴장을 풀어주고 정신적 안정감을 줘 긍정적인 효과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